어휴, 힘이 없다.
힘이 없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
충전해서.
충전해 줄까요? 알았어요. 힘이 많이 없어요? 어디에 충전해 줄까요?
여기.
충전 시작합니다. 슈, 오. 우와, 힘이 생겼어요. 있어, 없어?
있어.
있어? 조금밖에 없는 것 같은데. 그럼 엄마가 충전해 줄까? 알았어. 어디에 충전해 줄까요?
여기.
팔. 충전 시작합니다. 슈, 오. 어? 아, 힘이 생겼어요?
엄마, 내가 충전해줄게.
알았어.
아유, 힘이 없다.
아우, 힘이 없다. 엄마, 충전해주세요.
<laughs>
힘이 생겼네. 어, 가온이 힘이 좀 없는 것 같은데. 엄마가 충전해줄까?
네.
응, 이리 오세요. 어디에 충전해줄까요?
여기.
여기? 알았어. 충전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봐줘. 충전해보겠습니다. 시작! 어? <laughs> 충전됐어요? 어이구, 뛰어나.